생각이 좀 달라요.
네.
어, 말씀드렸죠.
네.
집 한 채 있다는 생각을 하잖아요.
네.
근데 여자친구 그게 아니라니까요. 어, 지금 결혼은 안 되는 이유는 소액, <laughs> 적은 돈, 어, 보통 천 단위, 천만 단위나 일억 미만의 돈만 있어도 되는 거다. 근데 지금 그 부분 금방 열심히 하면 해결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어. 근데 또 뭐예요? 돈을 벌려고 마음을 먹고 의도를 가진 순간 끝나요. 지금 하시는 본업에 충실하시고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와 지금 또 뭐예요? 용신이 수목이란 말이에요. 인터넷 들어있어요. 지금 다 세 명이 목이 용신이 있어서 인터넷 연결돼 있어요.
어, 그, 음,
연결 융합이 있단 말이에요. 그걸 통해서 본인이 그 일에 뭘 심어주세요? 안에 있는 내공과 내 안에 있는 그 여념과 집념, 그 안에 있는 마음을 심으라고. 수행했을 때 나를 바라보는 거. 그러면 하우징을 하시면서 하우징에 나의 브랜딩을 넣어서 내가 하는 하우징은 다릅니다. 진심을 다해서 한 땀 한 땀 장인의 정신으로 당신의 하우징을 책임지겠습니다.
네.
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그냥 아예 하우징 뭐 모르겠어요. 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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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성과 의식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니까 저는 그거를 남에게 드러내서 학문적으로 말로 풀어내는 사람인데 이분은 이런 분은 말도 많이 안 해요. 원래 딱 오면 음, 그렇네요. 이분, 이런 분들이 원래 이런 용신을 가진 사람들이 있죠. 이런 용신 없다니까요. 한 줄이잖아요. 딱 한 줄. 이런 용신 가진 사람들은 없어요. 거의. 이런 사람들은 사람 몇 마디 이야기하잖아요.
음,
벌써 마음 연결돼 있어요. 다 알아요.
음,
그때 수행할 때가 그때였다고 이천십이 년도에. 그러면 외국에서 벌써 사건 터졌잖아요. 십이 년도에. 그러면 그거 가지고 지금 돌릴 수는 없으니 이제 선택을 해야겠죠.
그렇죠.
수행을 할 건가? 아니면 여기서 그냥 해서 뭐 여기에 내가 또 내 마음을 다스리면서 나한테 오는 게 뭔지를 또 바라보는 것인가? 여러 가지예요. 답은 없다니까요, 지금.
그렇죠. 뭐 인생에 뭐 선택만 있는 것이니까.
어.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질문도 안 했어, 나한테. 질문도 안 한 걸 내가 또 꾸집어내면 그건 답도 아니에요.
그렇죠.
내가 정말 마음을 두고 아, 여기서 이거 이거 이제 뭐예요? 라고 물어봤다면 그 마음이 동해서 저한테 왔기 때문에 제가 답을 줄 수 있어요. 그냥 말을 해야 한다고 나왔어요. 지금 물어본다면 소통을 하셔야 돼요.
음,
그러니까 뭐냐면 소통을 할 때 보세요. 내가 이걸 양보해도 손해가 안 나는 것들이 많아요. 내가 양보를 안 해도 오히려 양보를 안 해서 손해볼 수가 있는 거 있고 양보를 해도 손해를 안 보는 게 있다고요. 다시 한번 내가 양보를 해줘서 손해가 없고 서로 좋은 게 있을 수 있고요.
네. 그렇죠.
내가 양보를 안 해줘도 안 해줬는데 내가 손해를 볼 때가 있다고요. 그러니까 양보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손해가 없을 때가 있고 양보를 안 해줬는데 나한테 손해가 생길 때가 있다고요.
네.
무슨 말이냐면 나는 이거라는 고정적인 거 하지 마시라고. 물은 용신이 본인 물이 용신이라 했잖아요.
네.
물은 흘러요 안 흘러요?
그렇죠.
고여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. 항상 변화하지만 깊은 곳에 들어갈수록 내 안에 몰입이 돼요.
네.
그래서 대화를 하면서도 뭐냐면 그 언어적으로 살피세요. 잘 살피고 이분들이 하는 거 예를 들어서.
예.